저는 밀양영문 담임사관 이욱진 사관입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은 쪽방의 햇살을 이라고 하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일 인 장년 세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밀양은 인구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인구 소멸 위기 지역 중에 한 지역입니다. 하지만 밀양시 중에 내이동이라고 하는 이 지역은 특별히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근처에 있는 밀양구치소 출소하신 분들이 어, 출소하신 이후에 내이동에 어, 정착하시는 케이스들이 많아지기 때문이라는 어, 지자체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런 분들이 출소하신 이후에 바로 어, 정부에서 제공하는 어, 주택공사 주택이라든지 어, 서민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다행인데, 자격이 되는지 모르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주민센터에서도 이런 분들을 다 파악을 하지를 못해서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어, 주민센터나 아니면 다른 공무원들의 도움을 받아서 어, 주택 지원을 신청을 하더라도 나라에서 제공하는 그 주택에 들어가기까지 대기해야 하는 시간이 삼 개월에서 길면 육 개월 정도 소요가 되어서, 이런 분들이 내이동에 있는 아주 오래된 옛날 여인숙에 보증금도 없이 전세금도 없이 월세 한 이십만 원 정도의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어, 도배, 장판에 핀 곰팡이는 말할 것도 없고, 전기시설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용시설들이 굉장히 안전사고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세군 경남지방에서 작년부터 어, 이런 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밀양시 시설관리공단의 맞는 수리공 어, 재능기부팀, 그리고 구세군 경남지방, 밀양시 내이동 주민센터, 이렇게 삼 개 기관이 협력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어, 밀양시 내이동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그리고 밀양시 자원봉사단체 아랑봉사회 등 지역 주민들이 봉사자로 참여해서 다 같이 힘을 모아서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지역의 필요를 구세군에서 발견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 내에 있는 공기업이라든지 어, 지자체라든지 여러 시민단체들과 함께 협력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 모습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 구세군 사관이 해야 될 일, 구세군 영문이 해야 될 일이 이런 일들이구나 하고 참 감사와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생활하는 그 환경 자체에서 가장 위험해 보이는 것은 전기안전시설이었는데, 오래된 전선, 낡은 전선, 얇은 전선들을 가지고 에어컨이라든지 여러 가지 전기 제품을 사용하는 모습이 사실 화재 위험도 굉장히 크고 안전사고가 발생할 위험도 굉장히 커 보였습니다. 시설관리공단의 직원들은 정규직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자신의 재능을 살려서 직접 이 사업에 참여하셔서 어, 전기수리라든지 형광등을 바꿔준다든지 아니면 전선들을 새로 설치를 해서 화재 위험을 줄여준다든지 하는 부분들은 사실 굉장히 시급히 지원이 필요한 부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런 분들이 그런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그동안에 생활을 해왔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분들의 생활이 굉장히 안전해졌다는 측면에서 이 사업이 꼭 필요한 사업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여러 재능기부나 자원봉사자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도배 작업, 장판 작업, 전기공사 작업 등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보수를 받지 않고 순수하게 자원봉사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서 저희가 적은 비용으로 많은 도움을 대상자들에게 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사업입니다. 이분들이 복지사각지대에 놓여 있다 보니까 사실 그동안에 억울함도 있고 그런 마음 때문에 주민센터를 찾아가서 과격하게, 과격한 방법으로 민원을 넣는다든지 뭐 그런 면들도 있으셨던 것 같은데, 사실 이번 기회에 어, 구세군이나 지역 주민들, 지역사회가 본인들에게 관심을 끊지 않았고 본인들을 도와주려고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분들의 마음에 큰 위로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사업을 저희가 이 년째 하고 있고 삼 년째, 사 년째 이어가기를 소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이 이렇게 진행될 수 있었던 것은 어, 시설관리공단이라든지 지자체라든지 지역 주민들이 힘을 모아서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후에도 어, 밀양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공단과 지자체, 지역 주민들, 구세군이 같이 협력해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일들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이 사실은 뭐 큰 사업이라거나 대규모 프로젝트는 아니지만 여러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어떤 지역의 필요를 채웠다는 점에서 어떤 큰 프로젝트의 사업보다도 더 가치 있는 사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밀양시에 있는 아, 복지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분들을 도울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고 허락해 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기부해 주시고 함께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구세군과 우리 구세군 밀양영문 경남지방을 통해서 복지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분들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도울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